오월 이십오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사무엘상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팔십오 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노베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심어야 할 것, 이런 제목으로 오늘 새벽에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은 좀 엄청난 무시무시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윗 일행을 돌려보낸 대가로 아히멜렉이라고 하는 제사장, 그리고 함께했던 그 지역의 팔십오 명의 제사장들이 사울에 의해서 도륙을 당하게 됩니다. 아, 다윗이 사울의 적이지만은 이 제사장들과는 무슨 관계입니까? 아무 관계도 없어요. 이곳에 온 것은 사울왕이 어떤 임무를 주었기 때문에 그 임무를 하기 위해서 왔다고 다윗이 거짓말을 했는데 그 제사장은 아무것도 모르고 다윗을 살려주고 그리고 먹을 것을 잘 주었죠. 그것을 나중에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울의 신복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울 왕에게 고했을 때에 왕이 대노해서 팔십오 명이 죽게 되고 제사장만, 그리고 그 성읍에 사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그 중에는 젖먹는 어린아이들, 아기들이죠. 그 아이들도 죽였고 그리고 수많은 가축들도 죽였다.
사울의 악행이 이제 계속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사울은 하나님의 손길을 떠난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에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웠을 때에는 사울은 믿음의 사람이었고 정말 하나님이 보실 때에 귀한 그런 일꾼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사울은 이성을 잃고 온갖 왕권을 차지하기 위한, 지키기 위한 그런 권력의 욕심만 가득 찬 그런 형편없는 사람임이 분명합니다. 어떻게 재판도 없이 자기의 뜻대로 임의대로 수하인 도액을 시켜서 그 수많은 사람들을 죽일 수 있습니까? 큰 욕심이죠. 욕망이죠. 헛된 욕망 아닙니까? 자신의 어떤 그 기분과 자신의 생각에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이 좌지우지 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살펴볼 것은 뭐냐면, 우리가 어떠한 것을 심느냐에 따라서 반드시 그것을 거두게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사울은 하나님이 선택을 해주셨고, 그리고 얼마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은혜와 축복 속에 영원토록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사울은 그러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놀라운 기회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온갖 죄를 심었다는 것이에요. 나쁜 것, 악한 것, 죄를 심었다 보니까 사울은 인생이 비참하게 결론을 맺게 되는 것이죠. 비참하게 죽고 그의 후손들도 비참하게 다 죽어버리고 그냥 그렇게 살아버린 것이에요. 왜 사울 왕이 그런 비참한 인생의 종말을 맞이했을까요? 이유는 한 가지, 죄를 심었기 때문에, 악한 것을 심었기 때문에, 그뿐만 아니라 그의 후손들 모두가 비참한 인생을 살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심느냐, 즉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족 그리고 여러분의 후손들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좋은 것을 심으면 좋은 것을 거두는 것이에요. 여러분 때문에 후손들이 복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아브라함 때문에 수천 년 동안 후손들이 복을 받게 되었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죠. 아, 내가 선한 것을 심어야 되겠구나. 귀한 것을 심어야 되겠구나. 여러분, 이 아침에 이 말씀이 여러분 마음판에 새겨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우리 교회를 고통스럽게 한 사람, 수많은 악한 사람들, 그걸 가만히 내버려 둘 수 있겠습니까? 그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도 저들에게 악한 것으로 대하려고 합니다. 같이 욕해주고 같이 분노하고 저들의 삶을 어떻게든지 내가 좀 짓밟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어요. 유명한 말씀 중에 선으로 악을 이겨라. 선으로 악을 이겨라. 여러분, 악한 사람을 두고 내가 선으로 저들을 이길 수 있는 그 방법이 결코 쉽지 않을 것이에요. 마음속에 얼마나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선으로 저들을 이겨라. 즉 선을 행하라는 것이죠. 악한 사람들은, 죄를 심은 사람들은, 죄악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 이것은 하나님이 할 일이에요. 하나님이 심판하실 일이에요. 내가 할 일이 아니에요. 내가 복수하고 내가 짓밟고 내가 쳐부수고 그럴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께 내버려 두고 우리는 선한 것을 심는 거예요. 아히멜렉과 그리고 제사장 팔십오 명과 그리고 그 땅에 살았던 수많은 사람들이 억울하게 죽었죠. 억울하게 죽었죠. 사울의 욕심 때문에, 사울의 욕망 때문에 억울하게 죽었죠. 그런 것 같죠. 오늘 한번 이 말씀을 깊이 한번 살펴봅니다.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서 사무엘상 한 이 장, 삼 장 그때요. 한나가 성전에서 기도했을 때에 그때 제사장이 누구죠? 엘리, 엘리 제사장. 두 아들이 있었죠. 홉니와 비느하스. 그런데 이 아들 둘은 성전에서 온갖 못된 죄악을 저질렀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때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고 성경에 뭐라고 경고의 말씀을 주셨냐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하나님의 심판이죠. 홉니와 비느하스의 엄청난 죄 때문에 후손들이 노인이 없고 다 젊어서 죽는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말씀하고 이게 뭔 상관이냐 이거죠? 아히멜렉이 누구냐면 바로 엘리 제사장 아들인 비느하스의 손자라는 것이에요. 비느하스의 손자, 엘리의 증손자. 하나님의 경고가 뭐였어요? 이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고 모든 자가 다 젊어서 죽으리라. 아, 하나님의 심판이 여기에서 이루어진 것이에요. 이 엘리 제사장의 아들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그 후손들이 그 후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무섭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이렇게 엄중하고도 무서운 것이에요. 만약에 내가 죄를 심었다고 할 때 내 후손들이 이러한 엄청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죄를 지었을 때 나 하나로, 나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 후손들에게 그 죄의 영향이 미친다고 생각하면 내가 오늘 죄를 심을 수 있겠냐 이거예요. 죄 짓고 살아갈 수 있겠냐 이거예요. 악한 것을 내가 행하며 살아갈 수 있겠냐 이거예요. 허튼 말이라도, 미움의 말이라도 함부로 할 수 있겠냐 이거예요. 할 수 없어요. 왜? 나뿐만 아니라 내 후손들이 그 죄의 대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선한 것을 심으면 선한 것을 거두고 악한 것을 심으면 악한 것을 거두는 것이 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선한 것을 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선한 것을 심으세요. 여러분, 내가 험한 말을 한다고 해서 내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 아니에요. 악한 사람들은 듣는 척도 하지 않습니다. 괜히 나만 악한 것을 심는 꼴이 되는 거죠. 선한 것을 심으세요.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요, 좋은 말, 선한 말, 사람들에게 해가 되지 않는 말, 상처가 되지 않는 말, 사랑하는 말. 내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지만은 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면은요, 우리 후손들이 복을 받는 것이에요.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길 바랍니다. 아, 그렇구나. 우리는 저들이 억울하게 사울 왕에 의해서 그냥 죽었는 줄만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진 것이구나. 오늘 여러분, 무엇을 심어야 될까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아, 여러분, 마음속에 깊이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선을 심자. 귀한 것, 좋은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이것을 내가 심고 살아가자. 내 후손들이 복을 받아야 되지. 먼 훗날에 수백 년 이후에 내 후손들이 죄의 대가, 죄의 열매를 받으면은 그것이 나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라면 여러분, 엄청난 일 아닙니까? 오늘 이렇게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하루를 출발합니다. 어떻습니까? 안 들으면 못합니까? 아니죠. 이 말씀을 내가 들으니까 아, 이 말씀대로 살아야지라고 하는 그런 새로운 결단이 생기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기억하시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여러분 선한 것을 심고 살아갈 수 있는, 그리하여서 오고 오는 우리 모든 후손들이 나 때문에 복을 받게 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